반갑습니다. 마음을 그리는 상담쌤 켈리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여러분들 번지점프 한번 타보셨는지요? 번지점프를 타기 위해서 계단을 올라갈 때 정말 한 계단 한 계단이 그렇게 무서울 수가 없었어요. 그 막상 끝까지 올라가서 끝에 딱 섰을 때 그 마음 느껴보셨어요? 네, 저는 번지점프를 대입해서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미션을 수행해야 되는 게 있는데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포기할까? 내가 왜 이걸 하려고 할까? 정말 많이 망설였습니다. 그래서 이 나이에 꼭 이걸 해야 될까? 아니면 포기하면 지금까지 2년 동안 쌓아온 게 다 무너질 텐데 하지 말아야 되나? 눈 딱 감고 하지 말까? 아니야, 한번 해볼까? 정말 번지점프에서 지금 서 있는 그런 심정으로 계속 고민하다 보니까 몸이 막 계속 가라앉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자꾸 사람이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근데 남들은 그렇게 고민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자기 자신을 믿을 수 있고 탄탄한 기반이 있겠죠. 근데 저는 정말 글쓰기에 굉장히 자질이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되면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2년 넘었네요. 이렇게 글 쓴 지. 그래도 아직까지 제가 많이 많이 부족함을 느끼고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철학으로 모임을 2년 동안 하면서 거기에 맞서서 이제 철학을 대입해서 나의 글을 적는 거거든요. 근데 자신감이 없었어요. 그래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계속 망설이다가 결국 시간은 다가오는 거예요. 시간은 다가오고 결국 해야 될 입장이 나 스스로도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하고 최면을 좀 걸었죠. 그래서 번지점프대에 올라가서 딱 기다리고 있으면서 번지점프를 탁 내렸어요. 그랬더니 되는 거예요. 네, 이제 1차시 글을 이제 퇴고하고 또 퇴고하고 퇴고하고 또 퇴고하는데 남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 나름 이제 아, 하니까 되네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가지고 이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그래서 저 혼자가 아니라 일행이 한 9명 정도 되기 때문에 서로 서로 으쌰으쌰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8차시까지 글을 쓰려고 합니다. 근데 1차 시를 쓰고 2차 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 미리 겁먹지 말자. 뭐든지 미리 겁먹는 것보다 차라리 구상을 하는 게 낫고, 미리 겁먹으니까 몸이 계속 안 좋아지는 걸 뻔히 봤으면서도 왜 그렇게 미리 겁을 먹었을까? 그리고 미리 겁을 먹으니까 몸에서 제일 약한 부분이 계속 통증이 오는 거예요. 이에 제가 치아가 안 좋아서 그랬더니 계속 통증이 오는데 그것을 내가 스트레스 받아서 통증 오는 줄 모르고 계속 치과를 다닌 거예요. 근데 사실 이제 막 치과도 다니고 영양제도 먹고 오만 행동을 다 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번지점프대에 딱 서서 뛰어내리니까 그 통증이 딱 사라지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저는 왜 이렇게 미리 겁을 먹을까? 이제 무의식에 대해서 이게 연결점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태어나서 엄마 아버지가 이사를 가는 과정에서 트럭에 짐을 싣고 이사를 가는데 엄마한테 꼭 안 꼈는데, 안 껴서 타고 가는데 엄마는 바로 앉았지만 내가 안 꼈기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차가 뒤로 가니까 얼마나 무서웠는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막 엄마한테 무섭다고 무섭다고 우니까 괜찮다고 엄마가 계속 얼라줬지만 내가 앞으로 안아주지 않으니까 계속 무서웠던 거예요. 그 두려움이 그렇게 지금까지 연결되어서 새로운 그런 행동을 하거나 새로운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때는 항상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근데 막상 내가 거기 뛰어들어서 내가 실행을 하면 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발점이 참 힘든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에 글쓰기도 마찬가지로 남들이 다 하는데 나라고 왜 못해 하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조금 이제 마음이 위안이 되고, 또 못하면 못하는 대로 1차 시를 못했으면 2차 시 더 잘하면 되고, 2차 시 해보고 더 3차 시 더 힘을 내면 되고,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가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지금은. 그래서 제목은 8가지 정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순서대로 일주일에 한 개씩 적어 나가면 되겠다 하는 용기를 가지고 지금 몸의 컨디션도 이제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그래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주부터 계기로 말미암아 조금 이제 발굴해서 사연을 발굴해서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늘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동지가 있다는 것만 해도 든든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녁 오후 9시에 만나서 또 스터디 하기로 해요. 감사합니다.